도봉구가 주최하고 도봉구 마을미디어 네트워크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도봉구 마을미디어 컨퍼런스 진행을 맡게 된 저는 도봉구 마을사회적경제지원센터 박기범.
네, 저는 창상동 마을티비의 임호규입니다.
마미소가 무슨 뜻인가요?
마을 미디어로 소통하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첫 번째 순서는 자치마을과의 맹기열 주무관님께서 협치마미소 포럼의 지, 음, 지금까지의 활동을 피티로 정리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맹기열 주임님 피티 부탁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협치 마미소 포럼 소개를 맡은 도봉구 자치마을과 맹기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협치 마미소 포럼 활동과 계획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숫자로 보는 이천이십일 년 협치 마미소 포럼 추진 경과와 이천이십이 년 협치 마미소 포럼 추진 계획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숫자로 보는 이천이십일 년 협치 마미소 포럼 추진 경과입니다. 숫자 이백팔십팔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협치 마미소 포럼 첫 만남부터 컨퍼런스를 개최하기까지 함께한 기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협치 수다 너머 찾아가는 작은 공론장을 시작으로 마을 미디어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불러일으켜 이천이십일 년 지역사회 혁신계획, 주민소통 활성화를 위한 마을 미디어 활동 체계와 의제가 선정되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현재까지 이백팔십팔 일 동안 협치 마미소 포럼을 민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숫자 삼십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협치 마미소 포럼과 워킹그룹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포럼에서는 스물한 분의 위원님들이 계시고 워킹그룹에서는 열두 분의 위원님들이 소속되어 총 서른세 분의 위원님들과 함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숫자 이십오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포럼, 워킹그룹, 네트워크 회의 및 실무회의 등 우리가 만난 횟수입니다. 네트워크 회의를 통해 도봉구 마을미디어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사업 추진에 필요한 안정적인 동력을 확보하였고, 실무회의를 통해 소상공인 씨에프씨엠 제작, 마을 미디어 교육 및 컨퍼런스 등 주요 프로그램에 대한 계획과 실행을 함께 논의하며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숫자 이백이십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도봉구 마을미디어 콘텐츠 제작 횟수입니다. 도봉구에는 창프로덕션, 은행나루 마을방송국, 도봉구 마을사회적 경제지원센터, 도봉구 텔레비, 창골 미디어 등 마을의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고 더 나아가 지역 의제 발굴과 공론화를 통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다양한 마을 미디어 모임이 있습니다. 마을 미디어 모임에서 생산된 콘텐츠를 시청, 공유함으로써 주민들이 스스로 마을의 의제를 발굴하고 공유하며 지역의 변화를 위한 실질적인 행동과 참여의 계기가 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천삼백사십이의 의미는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사십이는 도봉구 마을 미디어와 함께하고 있는 구독자 수입니다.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마을의 소소한 이야기를 담은 컨텐츠를 제작하여 주민과 함께 공유함으로써 마을 미디어 영역의 다양화를 꾀하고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도모하였습니다.
이러한 활동에 참여하고 관심을 가지고 계신 천삼백사십이 분의 주민분들께서 도봉구 마을 미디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이 년 협치 마미소 포럼 추진 계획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협치 마미소 포럼에서는 마을 미디어 교육과 공모사업 지원 등 직접 지원과 간접 지원을 병행하여 마을 미디어 인프라를 확충하고 사업의 다양화를 모색하겠습니다. 도봉구 마을의 과거부터 현재까지 역사와 현재를 어우르는 마을 아카이브 축적으로 마을 미디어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고자 합니다. 지역 내 다양한 모임과 주민들의 마을 미디어 활동 네트워크 구축으로 연대와 협력을 통해 마을 미디어 활동 역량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협치 마미소 포럼 추진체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행정인 자치마을과에서는 사업계획 수립, 사업 추진체계 구축 등 협치 마미소 포럼의 전반적인 운영을 지원하고, 중간 지원 조직인 도봉구 마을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는 마을 미디어 네트워크 구축, 역량 강화 및 아카이브 지원 등 보다 세부적인 사업 추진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협치 마미소 포럼에서는 주민이 직접 의제를 발굴하고 실행하는 등 민관 협력으로 보다 나은 도봉구 마을 미디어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존 사업에 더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먼저 마을 미디어 공모 사업을 운영하여 마을 미디어 활동을 지원하고 다양한 콘텐츠 제작으로 주민소통 활성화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마을 미디어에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분들을 대상으로 기초교육과정 운영으로 마을 미디어 역량을 강화하여 마을 미디어의 저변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세부 프로그램으로 필수 과정이자 작은 공론장인 포럼과 워킹그룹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마을 미디어 교육 및 네트워크 파티를 통해 네트워크 확장 및 역량 강화를 도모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컨퍼런스 행사를 개최하여 성과를 공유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으로 협치 마미소 포럼에서는 마을 미디어 네트워크 활동이 주민소통 활성화의 핵심 플랫폼이 될 수 있도록 주민과 소통하며 적극적으로 활동하겠습니다. 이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